자, 마음 모아 이제 예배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아이 나를 부르시는 사랑의 하나님 예배해요. 전심으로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드려요. 예배하는 이 시간 나의 마음 모아 예배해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대림절 셋째 주일입니다. 아버지 기쁨으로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기다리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마음 하나같이 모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 오 Merry Christmas 드리겠습니다.
내리는 기쁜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우리 모두 함께 기뻐해. 즐거운 이날 기쁜 성탄 Merry Christmas. 오늘은 기쁜 날 오 Merry Christmas 오 Merry Christmas. 예수님이 땅에 오신 날 Merry Christmas 오 기쁜 날 아기 예수 태어나신 날.
사도신경 드리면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 모두 기뻐해 드리겠습니다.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the morning star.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the morning star. 모두 기뻐해, 모두 기뻐해, 가장 큰 왕이 오셨다. 우리를 구원하실 왕, 모든 죄를 대속하실 구세주. 두 손 높이 들고 소리를 높여 온 세상 가득한 영광 찬양해. 기뻐 찬양해, 기뻐 찬양해, 우리 구원하실 거룩한 사랑 온 세상 알도록.
기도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두 손을 모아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알게 해주세요. 이 세상 곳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셋째 주를 맞이하여 주일날 교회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지만 건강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빠 엄마 말씀에 순종하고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씩씩하게 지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입술에서 찬양의 고백을 드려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키가 쑥쑥 자라고 지혜가 쑥쑥 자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아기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실 때 하나님께서 힘주시고 말씀 듣는 친구들도 귀 쫑긋하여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는 예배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특별 찬양은 칠 세 친구들 나왔습니다. 아, 칠 세 친구들 찬양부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the Lord has come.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joy to the world, the Lord has come. 오늘 기뻐해, 오늘 기뻐해, 가장 큰 왕이 오셨다. 우리를 구원하실 왕, 우리를 대속하실 구세주. 두 손 높이 들고 소리를 높여 온 세상 가득 찬 영광 찬양해. 기뻐 찬양해, 기뻐 찬양해, 우린 구원하실 거룩한 사랑 온 세상 알도록.
네, 우리 찬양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요. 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따라하겠습니다. 평화의 예수님을
평화의 예수님을 기다려요.
기다려요. 다시 한번 더 합니다. 평화의 예수님을 기다려요. 네, 오늘은 어떤 말씀일까? 우리 다 아는 말씀이에요. 그쵸? 십이월 단원수업 말씀인데 누가복음 이 장 말씀 같이 따라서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네, 다음 주에 다 외울 수 있겠죠? 어, 우리 단원송 말씀이니까. 자, 오늘 또 대림절 세 번째 주일 맞이해서 함께 말씀을 드릴 텐데, 말씀 귀로, 어, 귀로, 눈으로 잘 보고 귀로 잘 듣고 우리 마음에 잘 새길 수 있도록 우리 오늘도 눈을 따뜻하게 한번 비벼볼까요? 손을 막 비벼서, 오늘 날씨 되게 추운데 우리 눈 따뜻하게 손을 비벼서 빨리 열을 막 내서 눈에다가 딱 갖다 대는 거야. 이렇게 눈에 갖다 대서 눈 따뜻하게 다시 한 번 더 손을 막 비벼서, 자, 눈을 따뜻하게 하나님 눈으로 말씀 잘 보게 해주세요. 자, 기도 만지작 만지작 하나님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귀를 막 돌려보고 당겨보고 위로도 아래로도 당겨보고 하나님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자, 우리 말씀을 마음의 그릇에 담을 텐데 우리 마음을 크게 만드는 거죠. 심호흡을 크게 할 겁니다. 들이마셨다가 마셨다가 시작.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후. 다시 한번 시작. 후 내쉬고 후. 자, 이제 제일 크게 들이마시는 거예요. 시작. 내쉬고 후. 자, 여기에다가 우리 말씀을 마음의 밭에 새깁니다. 오늘은 자, 어디로 갈까? 슝 가봅시다. 우와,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가 어딜까? 어, 밤이에요? 낮이에요? 낮이에요? 낮에도 이제 별이 뜨는구나. 밤인데 밤에 별이 떴어. 여기 이게 뭘까요? 목사님 양 진짜 좋아요. 목사님 양띠거든요. 양, 양인데 이 사람은 누굴까? 어? 양을 치는 목동들이에요. 목자들. 목자들이 밤에 양을 치고 있어요. 와, 오늘, 오늘 우리 양 치는 거 너무너무 힘들었지. 수고 많았어. 우리 밤에도 양을 잘 지키자라고 서로서로 응원하면서 밤에 양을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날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왔어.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밤에 양을 칠 때 천사가 나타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목자들 앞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나타나서 뭐라고 했을까? 목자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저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 온 모든 백성들이 좋아할 복음의 기쁜 소식을 갖고 온 천사랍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깜짝 놀랐어요. 천사가 우리에게 왜 왔어요? 천사가 이야기해요. 저는 기쁜 소식을 들고 왔는데 지금 다윗의 동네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그리스도세요. 그리스도라는 것은 구원자라고 하는 의미예요. 구원자가 다윗의 동네에서 났습니다. 빨리 가서 경배하세요. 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목동들이 너무 놀라고 있는데 하늘에서, 하늘에서 천사들이 내려와요. 아기 천사들이 내려오네. 천사들이 내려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무엇라고 찬양했을까요? 오늘 말씀처럼 찬양했어요. 어떻게 했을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라고 천사들이 막 노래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구원자로 오셨는데 구원자로 오시는 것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에게는 뭐가 되는 거예요? 따라하겠습니다. 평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온다라고 하는 것을 천사들이 찬양하고 노래해요. 그리고 천사들이 쑥 지나가고 이제 목자들이 야! 천사가 가르쳐준 것처럼 오늘 다윗의 동네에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 구원자가 아기로 나셨으니까 우리 빨리빨리 가보자 라고 해서 뚜벅뚜벅 한 발 두 발 걸어서 어디까지 갔을까? 베들레헴에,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도착해서 보니까 여기가 어떤 곳인 것 같아요? 어떤 집인 것 같아요? 마구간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보니까 이게 뭘까? 말인지 망아지인지 어쨌든 여기다가 그물을 쳐가지고 우리를 쳐가지고 여기는 동물을 키우는 마구간이에요. 마구간에 양도 있고 있는데 이분이 누굴까요? 어, 아기로 오신 예수님이세요. 그러면 이분은 누굴까? 어, 예수님의 엄마 이름 뭘까요? 마리아. 아빠 이름 뭘까? 요셉. 와, 요셉 아버지, 엄마 마리아와 아기 예수님이 있는 이 마구간에 누가 찾아와요? 아까 천사에게 소식을 들었던 목동들이 찾아와서 이야기해요. 마리아와 마, 마리아와 또 요셉에게 저희들이 밖에서 양을 치는데 천사가 찾아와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줬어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아기가 태어날 텐데 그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리스도 구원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그분을 경배하기 위해서 이곳 가운데 왔어요. 라고 얘기해요. 마리아와 요셉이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천사들이 가르쳐준 노래로 목동들이 노래해요. 자, 해볼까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께 영광, 또 땅에는 뭐예요? 평화라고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곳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가 그날을 기다리면서 보내고 있는 대림절 세 번째 주예요. 대림절 세 번째 주간 동안은 평화의 주님이, 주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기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어, 한참 더 있는데 넘어가네요. 대림절 기간 동안 이 땅 가운데 평화의 주님으로 오신 예수님을 목동들처럼 전하며 살 수 있는, 찬양하며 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라 읽겠습니다. 평화의 예수님을 기다려요. 예수님은 이곳 가운데 평화로 오셨어요. 우리 마음 가운데 평화는 예수님 안에 있을 때만 누릴 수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증거하고 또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참 평화를 내려주시고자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시고 평화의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 참 평안을 얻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대림절 세 번째 주간을 보내며 나에게 참 평안으로 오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찬양할 수 있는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절 발표회를 준비하는 그 마음 가운데도 평화의 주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께는 영광, 또 우리 마음 가운데는 평화가 이루어지는 대림절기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하면서 우리 헌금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 드린 예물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배 자리에 나오면서 우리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감사의 마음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참 평안과 더 많은 감사의 제목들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의 이름이 선포되어지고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소망이 선포되어지는 데에 쓰임받게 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더 확장되어지는 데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절 발표회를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주님께서 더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주셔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수고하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의 삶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삶의 일거수일투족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그것을 내 삶의 현장 가운데 더 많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는 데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주부 친구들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잘 먹고 힘을 내어 하나님의 나라 만들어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내 마음 가운데 새기고 또 증거하며 찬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고백하는 이곳에 모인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선생님들의 삶과 가정과 삶의 터전 가운데 우리 장성교회와 저 북녘 땅까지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부장 선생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짜잔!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냈나요? 어, 씩씩하게 잘 보낸 것 같아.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갑자기. 음, 그래서 콜록콜록 감기 조심하고요. 그렇게 잘 지내고 있어요? 네. 혹시 대림절 달력 잘하고 있어요, 친구들아? 말씀 잘 읽고 있니? 음, 예쁘게 예쁘게. 그게 벽난로처럼 예쁘게 되더라?
나는 봤다? 너희들도 보고 있니? 음, 대림절 달력 만들, 만들었지. 스티커도 붙이는 것도 있죠. 그러니까 꼭 기억해서 대림절 우리 이십사 일까지 꼭꼭 말씀 읽고 스티커도 붙이고 이렇게 말씀도 보고 이렇게 해서 우리 삼십일 일 날에 가지고 오는 거예요. 가지고 올 수 있죠, 친구들. 열심히 열심히 잘하리라 믿어요. 자, 다음 우리 십이월 이십삼 일 토요일, 언제? 이십삼 일 토요일. 뭐라고요? 어머나, 선생님만 듣고 너희들은 대답이 없네. 이십삼 일 토요일 날에 아침에 열 시, 몇 시? 몇 시? 아침 열 시에 꼭꼭 약속 지켜서 열 시에 성탄절 발표회 연습을 할 거예요. 그날은 친구들이 다 나오길 바래요. 그래서 우리 본당에서 리허설도 할 거야. 우리 엄마 아빠랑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같이 드리는 예배당이 저기 교육, 여기는 우리가 드리는 유치부실이죠. 그래서 또르르르 걸어가서 있잖아. 본당에서 연습도 할 거야. 그러니까 약속 잘 지켜서 몇 시에 온다고? 어, 열 시까지 꼭 여기 유치부실로 오세요. 어디로 온다고? 열두 시면 집에 가요. 자, 약속 지켜요. 이번 주 토요일 날에는 꼭꼭 연습 나와서 같이 이렇게 함께 해요. 정말. 그렇죠? 그리고 집에, 집에 친구들 한번 봐봐. 집에, 어, 서연 친구 나와볼래요? 서연아, 서연 나와봐봐. 앞으로 나와봐요. 집에, 자, 성탄절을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집에 흰색 타이즈나 레깅스, 흰색 타이즈나 레깅스 있는지 엄마한테 확인하세요, 친구들아. 광고를 나갔는데, 어, 갑자기, 어, 나, 나 흰색 말고 빨간색 입고 싶어. 노란색 입고 싶어. 이렇게 되면 태워요, 그 친구는. 알겠니? 그래서 흰색, 흰색 이렇게 이 친구처럼 타이즈나 레깅스 입고 그 이십사 일 날에는 오는 거니까 기억하세요.